그리고 사례 관리는 네, 아까 네, 여기서 담당자 관리를 통해서 자, 이 사례 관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네, 진행하시면 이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되고요. 네, 진행하시면서 네, 혹시 부족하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나중에 이건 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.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? 이 사례관리 탭에서 대상자를 불러오려면 우리가 뭘 해야 한다고요? 그렇죠. 바로 초기 상담 등록에서 뭘 눌러줘야 한다? 바로 어, 일반 사례관리 초기 상담 탭을 눌러줘야만이 이 아이를 어디로 불러온다? 그렇죠. 사례관리 대상자 조회로 불러온다. 요거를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사례관리 대상자에서 불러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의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하잖아요. 그 서비스 제공, 예를 들면 태권도 학원을 뭐 보내던가 아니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것을 또 자원을 등록을 해야 합니다. 그렇죠? 자원 등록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자원 등록은 또 어디서 하냐? 바로 서비스 제공에 네, 자원관리라는 탭이 있죠? 네, 그리고 의뢰 제공관리 이거 여기 자원관리 탭에서 제, 어, 해야 합니다. 네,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